코로나19 이후 줄어드는가 싶던 중국 어선들의 불법 조업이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하루 최대 200척 가까운 배가 서해 북방 한계선이죠. NLL 일대에서 진을 치고 꽃게를 비롯해서 어족 자원을 싹쓸이 해가고 있습니다. 해경에서 지속적으로 단속을 하고 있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문제를 취재한 경제부 박민철 기자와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얼마 전 연평도 현장을 직접 다녀오셨다고 하는데 중국 어선들 실제 어떤 식으로 조업을 하고 있던가요?
저희 취재진이 사실 연평도에 가기 전에 연평도 어민으로부터 제보받은 영상인데요.
네.
그 영상 먼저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은 이게 지난 9일에 촬영된 영상인데 이 연평도 앞바다에 이 배들이 이렇게 새카맣게 몰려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어림잡아도 한 50척 가까이 돼 보이는데요.
맞네요.
이 배들 우리나라 배가 아니고 전부 중국 어선들입니다. 이 서해 북방 한계선 NLL 인근 해역에서 이렇게 진을 치고 불법 조업하고 있는 건데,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취재진이 지난 17일에 연평도를 가서 포착한 장면들이고요. 그러니까 어구를 이렇게 끌고 가면서 수산물을 쓸어 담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KBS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빨래를 널어놓은 모습도 있는데 이런 모습에서는 여유마저 느껴집니다.
야, 이 화면만 보면요. 여기가 뭐 중국인지 한국인지 분간을 못할 정도로 중국 배가 많이 보입니다. 저렇게 불법 조업하는 중국 어선들 단속할 수 없습니까?
네, 물론 단속하고 있습니다. 이 서해 연평도를 포함해서 서해 5도 해역을 관할하는 해경산하 서해 5도 특별경비단이 있는데 여기서 단속 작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불법 조업하던 중국 어선을 서해 5도 특별경비단 함정이 뒤쫓는 모습 현장인데요.
네.
이 단속 요원들이 승선했는데 보면은 창문을 깨고 있죠. 이게 문을 걸어 잠그고 안 나오니까 저런 식으로 창문 깨고 진압하는 겁니다.
네.
근데 이번에는 아예 철문을 내리고 북으로 도주하는 상황인데 이럴 때는 절단기가 동원됩니다. 과거에는 중국 어선 선원들이 격렬히 저항했는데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이 조타실과 기관실을 철문으로 2중, 3중 걸어 잠그고 북으로 도주하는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어선 승선 뒤에 통상 10분 안에 작전을 마쳐야 합니다. 이 시간을 넘기면요, 이 중국 어선과 함께 북으로 넘어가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보니까요. 중국 어선들이 이 NLL이라는 점을 좀 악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요.
이렇게 연평도 위에 NLL 선이 그어져 있는데 이 선을 따라서 중국 어선들이 이렇게 늘어서 있습니다.
네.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불법 조업을 하는 건데요. 근데 우리 해경이 최대 접근할 수 있는 지점은 NLL 남방 3.7km까지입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많이 넘어서 3.7km를 훨씬 넘어서 남하하면은 그럴 땐 단속할 수 있지만 사실상 NLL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조업하는 건 우리 해경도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야, 이 서해 NLL에서 관측되는 중국 어선 숫자가 또 아까 뭐 까맣게 보이는 게 많아졌는데 지난해와 비교해서 숫자가 많이 늘었다면서요.
네, 이 꽃게잡이 철이 시작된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요. 하루 평균 한 180척 정도의 중국 어선이 NLL 일대에서 관측됐습니다. 이번 달 들어서는 좀 줄긴 했는데 그래도 하루 평균 한 100척 정도는 관측이 되고 있고요. 이게 지난해보다 한 3배 정도 늘어난 수치입니다.
네.
특히 중국 어선은 형망 등을 이용해 각종 어자원을 싹쓸이하는 방식으로 불법 조업을 합니다. 이 때문인지 봄철 꽃게 가격도 크게 올랐다고 하는데요. 인천 해역을 기준으로 지난달 초까지 하루 어획량이 5톤을 밑돌면서 이 꽃게 가격이 100g당 5,000원에 육박했습니다.
와.
연평도 어민 얘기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얘들은 이 양쪽에 유압장치를 해가지고 떠 있는 고기부터 땅속에 있는 패류까지 싹 다 긁어대는 거예요. 생태계는 이미 서서히 교란이 되기 시작했는데 변하는 게 없어요.
야, 생태계를 교란시킬 정도로 싹쓸이를 해가고 있는데 이 중국 어선의 불법 조업, 정부 차원에서의 대책은 혹시 없을까요?
네, 우리 정부는 이 주중 대사관과 그리고 외교 채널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중국 정부에 항의하고 있다 이런 입장인데요. 중국 정부도 이에 대해서 알겠다고는 합니다. 그런데 조업 나가는 그 어선을 하나하나 단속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북한이 이 조업권을 중국 어선에 파는 방식으로 외화벌이를 하고 있다는 그런 의혹도 있습니다. 정부는 서해 평화수역과 시범 공동 오로구역 설정 합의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는데 남북관계 지금 교착 상태이지 않습니까?
네.
현재로선 현실적인 방안이 딱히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어민 피해와 어족 자원 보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정말 고민을 깊게 해봐야겠습니다. 박민철 기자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